안녕하세요. 다음대장 진진쌤입니다. 오늘은 처음부터 끝까지 노스프링으로 reformer 운동 들어가 볼게요. 먼저 오른 무릎 뒤로 접어 footbar 위에 올려놓고 양손 머리 뒤로 깍지 해줍니다. 이때 오른 골반 옆에 무릎, 무릎 뒤에 발목이 있을 수 있도록 정확히 다리 모양을 기역자로 만들어요. 지지하는 왼다리 발끝은 살짝 외회전으로 무릎을 자연스럽게 구부리고 갑니다. 왼쪽으로 side bend 내려가 신장성 수축을 사용해 옆구리 힘으로 잠시 버텨주고 다시 체간을 바르게 세워낼 땐 오른 옆구리를 구겨준다라는 느낌으로 단축성 수축을 유도합니다. 이렇게 다양한 수축을 사용해서 운동을 들어가기 위해선 올려진 오른 다리의 골반은 계속해서 옆으로 밀고 가주세요. 즉, 양측의 골반이 대각선이 되도록, 그래서 체간이 내려올 때 내 몸이 어깨, 가슴, 골반까지 정면을 바라보고 사선으로 누운 모양이 될 수 있도록 해줍니다. 두 번째, 포지션 그대로 로테이션 갑니다. Side bend로 내려가 holding 후 바닥 방향으로 회전을 진행해줘요. 이때 시선만 내려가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닌 늑골을 수축하며 늑골의 회전이 주가 되도록 움직일 거예요. 즉, 복사근, 복직근, 복횡근까지 복부의 전체적인 근육을 즙 짜내듯 쫙 수축하는 걸 느껴봅니다. 이때 두 손바닥으로 머리를 밀어 거북목 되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세 번째, 한발 시리즈 첫 번째 동작 갑니다. 왼발가락 세워서 footbar의 두 손끝이 가볍게 carriage를 살짝 터치해줘요. 팔꿈치를 구부려 가슴이 carriage와 가까워지도록 내려갔다가 바닥에 있는 오른쪽 뒤꿈치로 지면을 밀어내 다시 팔꿈치가 펴지면서 체간이 원래대로 돌아갈 거예요. 이때 양팔의 힘으로 움직여지는 것이 아닌 팔은 액세서리처럼 부가적인 움직임이 될 수 있도록 해주고 주된 힘은 지지하는 엉덩이가 이끌 수 있도록 해줍니다.
네 번째, 두 번째 single leg 시리즈 갑니다. 이번엔 두 팔은 고정. 다만 아까처럼 손끝이 살짝 carriage를 터치한다 라는 느낌으로 상체를 팔이 너무 의지하지 않도록 해줘요. 그대로 지지하는 오른다리 무릎을 구부렸다가 다시 끝까지 펴주기를 반복하는데 마찬가지 발 뒤꿈치가 지면을 강하게 그리고 끈적하게 밀어내면서 엉덩이 힘으로 무릎이 펴지며 햄스트링이 쫙 이완되고 대퇴 이두와 대둔근 그리고 중둔근까지 연결한 힘을 같이 협응해서 써볼 거예요. 자, 이렇게 네 번째 동작까지 반대쪽 들어갑니다. 영상에서는 6배속으로 조금 빠르게 돌려볼게요. 다섯 번째, clamshell. 포지션은 똑같이 이어갑니다. 왼발끝 먼저 뒤에 있는 foot bar에 얹어 무릎과 고관절을 외회전으로 열어 clamshell 진행해요. 이때 지지하는 무릎과 골반이 따라가지 않도록 주의하고 체중이 손과 팔이 아닌 발의 뒤꿈치에 있게끔 해서 동작을 시행합니다.
여섯 번째, hip walking. 양손은 foot bar에. Carriage에 앉은 두 엉덩이의 좌골뼈가 바닥과 수직이 되도록 허리와 골반의 중립을 잡고 앉은 자세로 시작합니다. 그대로 좌골뼈가 carriage를 찌른다 생각하며 힙으로 walking을 진행해요. 허리가 말리거나 되려 꺾이지 않도록 좌골뼈의 움직임과 감각을 익혀봅니다. 또한 내 꼬리뼈에서부터 정수리까지 척추를 계속해서 신연시키며 척추 사이의 공간도 넓어지는 것을 느껴볼 거예요. 일곱 번째, 양손 앞으로 나란히. Roll back으로 내려가 복부 버틴 상태로 오른다리부터 tabletop 만들 듯 들어 발등을 foot bar에 가볍게 터치하고 내려옵니다. 이렇게 복부에서부터 고관절 그리고 장요근까지 연결된 근육을 다 써보도록 해볼게요. 여덟 번째, roll back 동일하게 내려가 오른다리 발등 먼저 foot bar에 터치 후 holding. 그대로 두 손 깍지 껴서 오른쪽으로 흉곽을 회전합니다. 훨씬 더 복압이 높아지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마찬가지 나의 방향을 제시하고 안내하는 것은 두 팔과 시선이 아닌 등뼈와 늑골의 회전이에요. 그 회전 가동 범위가 허락하는 범위까지만 두 손과 시선도 함께 따라가 줍니다. 자, 이렇게 sitting 포지션에서도 반대쪽 들어갈게요. 영상은 6배속입니다.
다음은 foot bar 뒤로 가서 standing 포지션으로 진행해 볼게요. 두 다리 고관절 외회전, 오른손은 앞으로 나란히, 왼손 끝은 가볍게 foot bar를 터치해 중심을 잡고 아홉 번째 동작 갑니다. 그대로 carriage 안에 있는 왼다리 고관절을 굴곡시켜줘요. 무릎 방향이 앞으로 쏟아지지 않도록 골반을 열어준다라는 느낌과 함께 무릎이 올라갈 때 골반이 같이 삐뚤어지면서 가지 않도록 신경 써서 진행합니다. 10번째, variation 갑니다. 같은 포지션으로 준비 후 hip flexion 후 외회전 다리 그대로 stretch 시켜 다리 높이를 최대한 유지하며 hip circle을 그리는 동시에 T 밸런스까지 완성시켜줘요. 그리고 다시 reverse로 돌아오길 반복합니다. 여러 동작이 모여 하나의 동작으로 완성된 동작이기 때문에 동작이 툭툭 끊기지 않고 물 흐르듯 연결될 수 있도록 진행해줘요. 지지하는 오른다리는 hip shift가 일어나지 않도록 신경 쓰느라 지지하는 힘이 많이 들어갈 거고, 움직임이 일어나는 왼다리에는 다리의 중력에 저항하면서 계속해서 변화하는 동작들을 버텨내느라 힘이 많이 들어갈 거예요. 자, 이번엔 플랫폼에 조심히 올라가서 밸런스까지 한번 잡고 동작 이어가 볼까요? 11번째, 척추 굴곡을 흉곽 회전과 연결시켜서 갑니다. 왼다리 무릎 세워 발바닥은 foot bar에 두 손 앞으로 나란히 하며 척추를 공처럼 동그랗게 말아내 contraction 시키고 그대로 중심을 잡아내며 왼팔을 위로 반원을 그려 흉곽을 회전해서 같이 열어내줍니다. 이때 왼골반이 올라가지 않도록 두 골반의 수평을 유지해주시고 발의 위치가 좁고 불안한 플랫폼 위라는 것을 잊지 말고 위험한 동작일 수 있으니 teaching 시 더 주의를 기울여줘요.
그대로 마지막 흉곽회전에서 holding 후 12번째 calf raise 동작 이어갑니다. 상하지의 방향이 다른 상태에서 밸런스를 잡기란 더욱 쉽지 않은데요. 거기다 좁은 플랫폼에서 calf raise를 시행하기 때문에 내 몸의 모든 신경세포와 감각세포들이 더욱더 활성화될 겁니다. Calf raise는 가능한 full 가동 범위로 진행해주세요. 13번째 동작. 그대로 hip hinge 하듯 체간을 숙여 왼손 끝으로 안전하게 foot bar를 살짝 짚어 hip abduction 동작 들어갑니다. 왼다리는 고관절 외전으로 중둔근 운동 들어가는 거예요. 자, 이렇게 플랫폼에서 조심히 내려와 반대쪽 들어가 볼게요. 저는 벌써 23주차인데요, 여러분. 둘째라서 그런지 배가 나오는 속도도 굉장히 빠르고 모든 증상들이 아주 빠르게 오고 있어요. 점점 영상에서 움직임이 둔해지고 가동 범위가 줄어들어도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여러분. 안녕.